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하늘내린센터에서 근무하면서 가까이 있지만 무심코 지나치는 소방설비에 대하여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화기입니다. 소화기는 사무실마다 구비되어 있으며 복도에도 벽에 부착되어 있습니다. 화재 시 근처에 사람이 있으면 초동 진화가 가능한 소화기구입니다. 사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소화기를 들어서 핀을 뽑고 소화기 호스를 화재 방향으로 향하게 한 다음 누르면 됩니다. 주의할 점은 소화 호스를 잡지 않고 누를 경우 온몸에 분말가루를 뒤집어 쓸 수 있습니다. 이 점만 주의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그럼 사용 시범을 한번 보겠습니다. 두 번째는 소화전입니다. 소화전 내부에는 소화호스와 밸브가 있습니다. 사용하는 순서는 먼저 호스를 화재가 난 곳으로 끌고 가서 호스를 펴놓습니다. 호스를 펼칠 때에는 호스가 꼬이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밸브를 열어서 물이 나오게 하면 됩니다. 가능하면 2명 이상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소화전에서 소화호스를 꺼낼 때 소화호스가 어떻게 펴지는지 보시겠습니다.
세 번째는 방화 셔터입니다. 방화 셔터는 스포츠센터 탁구장 앞에 하나 있고, 영화관 앞에 하나 있고, 공연장 계단 1층과 2층 사이에 한 개 있습니다. 방화 셔터가 하는 목적은 불이 나서 연기가 유입될 때 천정에 있는 감지기가 연기를 감지하여 방화 셔터를 내리는 것입니다.
구획을 만들어 연기가 유입되지 않도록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. 근무하시면서 갑자기 없던 셔터가 내려와 있다 이러면 이건 방화 셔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방화 셔터가 내려왔을 때에는 옆에 문이 있습니다. 그 문으로 피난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럼 방화 셔터 어떻게 내려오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. 예, 네 번째는 방독면입니다. 우리 하늘내린센터에는 복지동 2층과 복지동 4층, 그리고 영화관 안에 화재 시 사용할 수 있는 안전모와 방독면이 있습니다. 방독면이 있으면 한 번도 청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있어도 사용할 수가 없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방독면이 어떻게 생겼고 방독면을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 시범을 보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